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아입니다. 오늘은 크리스피 크림 도넛 신메뉴를 준비해봤어요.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이렇게 신메뉴들이 나왔더라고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너무너무 귀여워요. 그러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꼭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음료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준비했어요. 제일 궁금했던 이 강아지 모양 먼저 먹어볼게요. 너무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무너무 맛있는데요? 이거 완전히 제가 좋아하는 맛이에요. 이렇게 안에 땅콩 크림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땅콩 크림이 너무 진하면 텁텁할 수 있는데 이거는 아주 적당해요. 그리고 위에 올라가져 있는 초콜릿이랑 이 땅콩 크림 맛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요. 위에 코코넛 가루가 엄청나게 많이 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사각사각 씹는 맛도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화이트 초콜릿이랑 코코넛 가루랑 땅콩 크림이랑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고소한 땅콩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드셔보세요. 다음은 이거 먹어볼게요.
이거 기본 오리지널 glazed 위에 화이트 초콜릿이랑 flavor가 뿌려져 있는데 약간 딸기 맛도 나고 이 초록 색깔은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피스타치오 맛인가? 녹차 맛인가? 아무튼 그런 맛이 나요. 위에 flavor가 과일 향이 막 강하고 그렇지 않아서 그냥 남녀노소 누구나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맛? 도넛 먹을 때는 커피가 최고. 다음은 이거 먹어볼게요. 안에 들어간 게 무슨 맛이지? 안에 들어있는 크림은 바바리안 도넛 안에 들어가 있는 약간 슈크림 맛? 바닐라 크림 맛? 그런 맛이 나고요. 위에 하늘 색깔 초콜릿 있잖아요. 이게 <laughs> 맞는지 모르겠는데 소다 맛이 좀 느껴져요. 뽕따처럼 엄청 강한 소다 맛이 아니라 은은하게 소다 향이 가미된 초콜릿 맛? 나쁘지 않아요. 맛있다. 도넛 밑에는 고운 코코넛 가루가 뿌려져 있어요. 모양 자체가 눈사람 모양이라서 너무 귀엽잖아요. 그래서 어린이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저는 크리스피 도넛이 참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매달 신메뉴가 계속해서 나와서 항상 새롭잖아요. 물론 이거 막 너무 색달라 그런 건 아닌데 항상 뭔가 신메뉴가 나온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이거 먹어볼게요. 전 이게 무슨 맛일지 너무 궁금해요. 겉에만 봐서는 부드러운 케이크 같은 올드 패션 느낌이거든요. 이거는 한 입만 먹어도 무슨 맛인지 바로 알 수 있어요. 이거 딱 그 맛이에요. 여러분들 진저브레드라고 들어보셨나요? 이렇게 사람 모양의 귀엽게 생긴 크리스마스 때 많이들 먹는 쿠키 있잖아요. 진저 쿠키. 그 맛인데 제가 생강향을 별로 안 좋아해요. 이건 진짜 제 스타일 아니에요. 그거 뭐야? 생강 수정과 맛? 제가 식혜는 좋아하는데 생강맛 강한 수정과 진짜 싫어하거든요. 이거 딱 그 맛이에요. 근데 생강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은데 not my style. 다음은 요거 하얀 눈사람 먹어볼게요. 이거는 설탕 안 묻힌 도넛 안에 딸기잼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위에는 화이트 초콜릿 올라가 있고요. 눈사람 목도리 부분은 분홍색이었거든요. 딸기 향이 좀 나더라고요. 무난하게 딸기잼 좋아하시는 분들이 다 좋아할 그런 맛입니다. 특별할 건 없어요. 맛있긴 맛있습니다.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이 있는데 한 박스 안에 6가지 신메뉴가 들어가져 있거든요. 근데 똑같은 게 2개 들어가 있어요. 새로운 신메뉴로 6가지를 채워서 줬으면 참 좋지 않았을까, 아니면 한 가지를 내가 원하는 걸로 하나 고를 수 있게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어요. 티몬에서 이벤트로 신메뉴를 매달 팔아요. 그때마다 구매해서 먹는데 그 부분이 아쉬워요. 그것만 개선이 되면 아주 좋은 이벤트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거 먹어볼게요. 코코넛 가루로 눈 모양을 표현해가지고 보기에도 너무 예뻐요.
잘 먹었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시즌 한정 도넛을 먹어봤는데요. 매년 크리스마스 때 나오는 시즌 메뉴 같은 느낌이었지만 또 그런 게 매력이 아니겠어요? 제 입맛에 가장 잘 맞았던 거는 강아지 모양 안에 땅콩 크림이 들어가 있던 그 Doughnuts가 가장 맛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꼼짝마! 거기 자네 영상 하나 더 보고 가지 그러나.